안녕하세요. 김실장TV의 김실장입니다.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우한 폐렴이 엄청나게 지금 번져나가고 있죠. 여기서 근데 이제 환자들이 모르는 것들이 있더라고요. 마스크를 얘기하고 싶은데 일반 마스크를 쓰면 안 돼요. 항상 보건용 마스크를 써야 되고, 그리고 요즘 KF80, KF94, KF97 이런 식으로 있잖아요. 이 KF가 뭐냐면 코리아 필터의 약자예요. 코리아 필터, 그러니까 우리나라 기준이겠죠? 우리나라 기준 코리아 필터의 약자이고, 그래서 KF80 같은 경우에는 평균 0.6 마이크로미터의 미세먼지를 걸러준다고 해요. 80% 이상. 그리고 KF94는 평균 0.4 마이크로미터를 94% 이상 걸러준다고 그래요. 그리고 KF97은 평균 0.4 마이크로미터의 미세먼지를 97% 걸러준다 그래요. 근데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코로나 바이러스의 크기가 되게 중요하잖아요. 코로나 바이러스 크기가 알려진 게 어떻게 되냐면 0.08에서 0.16 마이크로미터라고 알려져 있어요. 그러면 아까 보잖아요. KF80 0.6 마이크로미터 평균, 그리고 KF94 평균 0.4, KF97 평균 0.4. 그렇게 얘기하면은 코로나 바이러스보다 무조건 다 큰 거잖아요. 코로나 바이러스는 다 마스크를 껴도 들어오는 거잖아요. 근데 이게 평균 값이라는 게 되게 중요해요. 그래서 KF80 같은 경우에는 평균 0.6 마이크로미터라고 했잖아요. 평균 값이 어떻게 되냐면 0.4에서 1.6 마이크로미터까지 차단을 가능하대요. 80% 이상을. 그럼 0.4면은 코로나 바이러스 0.18이랬잖아요. 그럼 코로나 바이러스가 더 작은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죠. 물론 안 하는 것보단 낫지만, 그래서 KF80 같은 경우에는 그 코로나 바이러스를 막는데 좀 적절하지 않다고 볼 수 있고, 그래서 KF94 같은 경우에는 0.05 마이크로미터부터 1.7 마이크로미터까지 이 평균값을 0.4 마이크로미터로 잡고 94% 이상 차단할 수 있다고 되어 있어요. 그러니까 우리는 최소 KF94 등급을 써야 코로나 바이러스 호흡기 감염을 막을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실험하는 동영상 같은 경우도 많이 있는데, 이제 KF80 같은 경우는 미세먼지는 거의 다 차단한다고 하더라고요. 80% 이상. 근데 이제 그 바이러스는 워낙 작으니까 차단을 못하는 경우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래도 안 하는 것보단 나으니까 꼭 마스크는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저도 이제 병원에서 근무하면서 마스크를 항상 끼는데, 환자분들이 이제 병원에 오면은 이제 뭐 어떤 사람은 그냥 이런 막 연예인 마스크를 쓰는 경우도 있고, 어떤 사람은 정말 그 필터 달린 것도 쓰는 사람도 있고, 어떤 사람은 그 KF94 딱 찍힌 것도 쓰는 경우가 있는데, 일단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KF94 이상을 써야 코로나 바이러스를 막을 수 있다라는 게 제 생각이에요. 그러니까 마스크 고를 때 지금 호흡기 감염을 예방하려면 KF80보다는 KF94 등급 이상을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, 마스크는 절대 재사용하면 안 돼요. 마스크는 일회용으로 써야 되지, 보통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. 아침에 출근할 때 1시간을 꼈어요. 근데 이게 버리기가 너무 아까운 거야. 그래서 막 주머니 꼭 해가지고 막 이렇게 집어넣어요. 그리고 <laughs> 저녁에 퇴근할 때 또 써요. 이러는 순간 마스크의 효능은 떨어져요. 왜 그러냐면 마스크가 정전기를 발생시켜 가지고 그 미세 입자들을 막는 거거든요. 그래서 구겨지면 절대 안 돼요. 그래서 차라리 재사용하고 싶다 이러면 그 마스크 봉지 있잖아요. 그거를 버리지 말아요. 버리지 말고 마스크 출근할 때 끼고 잘 넣어놨다가 이제 습기도 차면 안 돼요. 그러니까 밀봉 딱 시켜놓고 이제 퇴근할 때 다시 열어서 끼고, 이렇게 하면은 뭐 제가 알기로는 뭐 8시간 정도는 쓸 수 있다 그래요. 그러면 출퇴근 시간이 하루에 왔다 갔다 뭐 2시간이다 그러면 한 4일 정도는 쓸 수 있는 거예요. 그렇게 보관을 잘하면. 그러니까 보관을 막 꾸기꾸기 집어넣고 막 가방에다 던져놓고 이렇게 할 사람들은 마스크 절대 재사용하면 안 돼요. 알았죠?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